안녕하세요. 백설입니다. 오랜만에 찍는 영상이라 가지고 제가 못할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처음에 영상 찍는 것은요. 일단은 공기계가 제한테 있어가지고 공기계 휴대폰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릴 건데요. 일단은 공기계가 약간 커요. 이런 폰인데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패턴이 있어서 패턴을 좀 풀고 오도록 할게요. 네, 풀고 왔는데요. 일단은 제가 거치대가 낮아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맛있는 먹방 퀴즈를 한번 맞춰볼게요. 네, 맛있는 먹방 퀴즈를 제가 아이스크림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 아시는 분 제가 상품 드릴게요. 일단 너무 짧지만은 제가 공기계 휴대폰 소개였고요. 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빠이, 안녕.